네, 안녕하세요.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의 박은성 팀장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운정역까지 도보로 십오 분 정도이시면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단지 바로 앞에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오기 때문에 마을버스를 이용하시면 운정역을 가시던 야당역을 가시던 십 분 이내로 편안하게 누리실 수가 있다 봐주시면 되시고요. 이곳은 운정사동 행정복지센터가 가까이에 있고요. 그 앞에는 체육시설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형마트도 오픈을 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아주 잘 갖춰져 있다 봐주시면 되시고요. 이곳은 열한 동 팔십팔 세대로 되어 있고 나름 야당동에서는 브랜드로 자리가 매김을 하고 있는 그런 유명한 현장인데, 아마 이곳 야당동 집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지겹도록 아마 이 현장을 계속 보셨을 겁니다. 아무래도 꾸며진 타입이 많지가 않고 계속 그렇게 꾸며진 집을 촬영을 해야 예쁘게 나오다 보니까 그런 집들을 많이 촬영을 해서 이제 반복적으로 이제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요, 내부는 꾸며져 있지는 않지만 여기 끝쪽에 view도 괜찮고 마흔한 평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삼억대에 만날 수가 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이제 촬영을 좀 나와봤습니다. 해당 제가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이쪽 동에 위에 삼 층이거든요. 그래서 기준층을 안내해 드릴 거고, 마흔한 평에 방 세 개가 되면은요, 분명히 내부 공간이 다 널찍널찍하게 쓰임새가 아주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집은 정말 그 가격이 다소 무겁기는 해도 해당 동에서는 정말 가벼운 가격이기 때문에 또 이런 집은 놓치기가 조금 아깝죠. 그리고 생애 최초로 들어오신다고 하시면은요, 필요한 실입주금이요, 일천만 원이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주 소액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저희 쪽으로 유선 문의를 주시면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집 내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마흔한 평에 기준층 쓰리룸 삼억대 집 보러 가시죠.
특가 전문 하우스, 집순이 하우스.
네, 삼억대에 만나는 사십일 평형의 전실입니다. 저기 좌측에 보시면은 여기에 위에 신발장이 두 칸, 아래 두 칸, 그리고 매립 선반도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한 폭이 진짜 넓어요.
네.
네, 그래서 웬만한 키 큰 신발장 세 개 역할은 하는 것 같고, 여기뿐만이 아니라 정면에 보이시는 곳에도 키 큰 신발장 세 칸이 잘 되어 있어요.
네.
여기는 진짜 층고가 높고요.
맞아요. 음.
아래쪽 띄움 시공 간접 조명이 있는데 띄움 시공이요, 여성분들 부츠도 보관할 수 있을 만큼 높이가 높은 것 같아요.
어, 네.
삼형동 슬라이딩 중문 잘 되어 있고요. 조소음 제품이고 일가소등 버튼도 이쪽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대로 일 번 방 가볼게요.
자, 이제 여기가 일 번 방입니다. 여기가 이제 막 이제 영상은 저희가 처음 안내해드리는 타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소나 마무리 공사가 안 되다 보니까 일단 저희가 신발을 신기는 했는데, 이건 제가 이제 따로 차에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촬영용으로 다니는 운동화니까 이제 그거 좀 감안해서 봐주세요. 요즘에 신발 신고 촬영하면 되게 뭐라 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여기 창호는 이중 창호로 되어 있어요.
네.
케이씨씨 대한민국 일 등 제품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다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일 번 방이긴 하지만 여기 이렇게 또 붙박이장이 안쪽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고 안으로 매립 형태로 해놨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열한 동의 대단지다 보니까 이제 이쪽 방 쪽으로는 이제 단지 view가 되기는 한데 동간거리가 엄청 넓어요.
어, 네, 많이 넓어요.
네, 근데 영상에서 보기에는 유독 가까워 보이는데 진짜 많이 넓은 거 감안해서 봐주시고, 여기 각 방에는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잘 달려 있습니다.
응. 음, 네.
자, 요렇게 또 와보니까 어, 여기는 거실에서도 요 복도에 벽지 쓴 부분이 없어요. 천이백에 육백짜리 포세린 타일을 마감을 했고요.
음, 네.
한쪽 벽면에는 또 이렇게 수납장으로 다 마감을 했는데 이 폭 한번 보실래요? 진짜 깊고 넓게 이렇게 쓰임새 좋게 다 이렇게 장을 짜놨어요.
어, 네. 네.
그러니까 수납이 조금 걱정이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공용 욕실을 또 볼게요. 공용 욕실은요, 이렇게 안에 욕조가 되어 있고 매립수전으로 되어 있고요. 도기 배치 괜찮고 이렇게 또 조적 선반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거울 수납장도 잘 달려 있습니다.
네.
어, 이것도 안에도 분위기가 되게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층고가 높으니까 상당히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음,
자, 여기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이 번 방이고 사이즈도 괜찮아요.
네. 네.
옵션 사항은 다 동일한데 이 방의 특징은요, 미니 드레스룸인데 도어 문이 달려 있어요.
어, 무슨 방같이.
네, 그래갖고 알파룸 느낌 나게 해놨는데 이쪽에는 이제 시스템 선장을 짜가지고 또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아예 좀 창고 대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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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문이 달려 있으니까. 또 이렇게 들어오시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복도 가운데도 이렇게 예쁜 벽등도 달아드렸고요. 그럼 여기 이제 안쪽에 또 여기 안방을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여기가 안방입니다.
네.
자, 안방 사이즈 아주 좋고요. 안방은 안 그래도 층고가 높은데 위에 우물형 천장으로 또 빼놔드렸네요.
네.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랑 옵션상 다 동일하게 들어올 거고요. 여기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또 이렇게 이 번 방 안내해드린 것처럼 또 문으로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 안에도 이제 시스템장을 짜셔가지고 이제 드레스룸으로 쓰면 되는데, 여기는 시스템 행거 장이 다 짜야 들어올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앞에 콘센트가 있고, 왜냐면 여기 지금 아직 내부 공사 다 안 끝났잖아요.
아, 네.
여기는 이제 딱 봐도 화장대로 쓰면 되겠죠.
음, 네.
이렇게 딱 선반해가지고 머리 말리는 거 되어 있고, 안방 욕실도 볼까요?
그렇죠. 한쪽에 욕조가 있으면 나머지 한 곳은 또 이렇게 샤워 파티션으로 해가지고 서서 가볍게 빨리 씻을 공간도 나오고, 일단 욕실 크기가 마음에 들어요.
음, 네. 맞아요.
진짜 큽니다.
어, 네.
사이즈도 이만큼이나 넓기도 넓고요.
오,
대형 해바라기 샤워기 달려있고요. 도기 배치도 괜찮고요.
네.
거의 공용 욕실급이에요.
음, 네.
근데 여기가 마흔한 평인데 우리가 보통 평수가 삼십칠 평형 이상이 넘어가면 방 네 개인 곳이 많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사십일 평형을 방 세 개로 뽑아드렸기 때문에 다 넓습니다.
어, 네.
좁은 곳이 하나도 없고요. 저희 이제 주방부터 볼게요.
음,
자, 이제 여기가 주방이거든요.
네.
여기가 지금 현재 십이 차째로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이 지역을 알아보셨던 분들은 다 보셨을 타입 집이기는 한데, 요 타입은 이제 저희가 처음 안내해드리는 거니까 좀 감안해서 봐주시고, 사십일 평형에 삼억대가 잘 없기 때문에 유심히 봐야 된다는 거예요.
네.
여기 이제 주방인데, 요런 데도 목공 시공으로 또 세심하게 인테리어가 다 들어갔잖아요. 고급 주택의 고급 빌라는요, 큰 게 없습니다.
음, 네.
세세한 거, 손 많이 가는 거, 남들이 신경 안 쓰는 부분을 신경 썼냐 안 썼냐의 차이인데, 뭐 여기는 이제 명성에 맞게 다 하나 신경을 쓰셨고, 여기 주방 창도 잘 나와 있죠. 여기 창도 잘 나와 있죠. 여긴 창을 군데군데 너무 잘 썼어요.
네.
저쪽으로는 또 시스템 창호를 썼는데 환기는 진짜 끝내주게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안쪽부터 볼까요? 여기는 아마 이제 광파 오븐 레인지가 무상 옵션으로 나올 겁니다.
음,
여기 이제 밥솥자리가 있고요. 아래 수납장 너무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백조사의 사각개수대 아주 깊은 걸로 잘 들어가 있죠. 상부장도 아주 괜찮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 구에 인덕션 한 구에 후드까지 잘 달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요, 최신형 제품에 정말 가장 좋다라고 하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가 세트로 들어올 예정이에요.
음, 네.
네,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아까 오시면서 살짝 보셨나 모르겠는데 다용도실은 또 이쪽으로 크게 또 뽑아드렸어요.
네.
저 층고가 진짜 높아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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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메아리.
맞아요. 그러니까 친구 진짜 높아요.
아, 너무 티났나?
어, 네.
네, 여기 이제 워시타워 자리 잘 나와 있고요. 이 공간을 딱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걸어오신 요곳은 다 우리가 보관하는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요렇게. 네, 요렇게는 또 공간이 괜찮아서 이쪽으로도 또 공간을 또 여유 있게 써보시면 좋고요.
네.
자, 이제 거실을 볼까요? 확실히 대형 평수가 되면 아, 이게 너무 시원시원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 시야가 중요한데 영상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좀 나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원형 우물천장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 목공 시공이 또 쉬운 게 아니거든요. 또 예쁘게 들어있고 등도 너무 예쁘고요. 제가 아까 주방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이쪽은 또 시스템 창호로 뽑아드렸고 이 사이즈 폭이 되게 괜찮죠.
음, 네.
저쪽에는 이제 전열 교환기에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이 또 들어올 겁니다.
어, 네.
아트 월 같은 경우에도 아주 예쁘게 잘 뽑아드렸고요. 비디오폰에 스위치 세분화, 조명 스위치, 그리고 거실과 온도를 사용하는 온도 조절기까지 이렇게 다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요, 음, 금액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안내해드리는 집들에 비해서는 무겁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분양가에 초점을 맞추시면 좋은 집이어도 좋은 집에 대한 이 시야가 너무 좁아지기 때문에 이 집에 대한 가치를 좀 판단을 하셔서 좀 나오셔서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열한동에서 사십일 평형인데 삼억대로 만나는 타입은 많지 않다는 거, 이거를 좀 유념해서 보시면은 또 나오셔서 전체적으로 한번 다 저희가 비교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순이 하우스와 집을 마련하시면은요, 적어도 후회는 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희가 이제 경력도 되게 오래 되기도 하고 집도 지어보고 분양도 했던 팀이기 때문에 정말 냉정하게 판단을 잘해서 유리한 조건으로 들어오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요즘 대출이 정말 어렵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입주가 가능할 수도 있고 입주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왕이시면은 좀 안전하고 좀 잘하는 저희 이제 집순이 하우스랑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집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발빠르게 실장님하고 움직여서 좋은 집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